네, 안녕하세요. KR 크레딧 톡입니다. 어, 오늘은 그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 어, 특별한 분을 모시고 조금 특별한 주제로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고요. 해서 오늘 이 자리에 어, 신한투자증권의 정혜진 연구원님 자리에 계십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그 우선 연구원님 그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신한투자증권에서 국내 크레딧 담당하고 있는 정혜진 연구원입니다.
아, 네, 그 참 말씀 잘 들었고요. 저 혼자 할 때랑 분위기가 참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음. 해서 오늘 저희가 어, 바쁘신 연구원님을 이렇게 초빙한 이유는 오늘이 어, 상반기 마지막입니다. 내일부터 이제 하반기 시작이 되는데 하반기 채권 시장에 대한 전망에 대한 말씀을 좀 듣고자 해서 이렇게 모셨고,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출연 수락해 주셔서 감사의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네네네. 그 오래전에 제가 어, 공부를 참 안 하는데 통계학 책 서문에서 봤던 글귀가 좀 기억이 나는데요. 그 저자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통계학이란 어두운 숲에서 연인이 길을 잃지 않도록 연인의 손을 잡고 안내하는 것과 같다. 뭐 이런 멘트를 주셨고, 어, 사실 그 멘트 외 본문은 전혀 기억나지 않습니다. <laughs> 많은 사실은 이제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뭐 채권 시장이 그 전에 없던 이슈들도 많고, 어, 다들 뭐 이렇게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서 조금 긴장된 모드로 계속 이제 지내오셨는데, 하반기라고 해서 크게 다를 것 같지 않고요. 그래서 뭐 제 바람은 저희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어 쉽게 보이지 않는 이 하반기 시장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잘 좀 안내해 주십사 부탁을 좀 <laughs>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시면 연구원님 그 준비하신 자료로 하반기 크레딧 시장에 대한 전망 말씀을 좀 해 주십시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가져온 자료는 저희 하반기 전망 작성하면서 한 두 달 가까이 만들어 온 자료입니다.
어, 사실 요 자료 작성했던 시기랑 이제 시차가 있는 만큼 좀 매크로적인 환경이나 금리의 경로에서 작성 시기랑 많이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반기 크레딧 시장은 이제 크레-, 높은 금리가 주는 그런 투자 매력과 반면에 여전히 신용 경계감이 잔존을 하면서 그 사이에서 이제 좀 경계감으로 인한 양극화의 흐름을 크게 그리고 있고요.
음.
아무래도 당초에 예상했던 부분들과 좀 차이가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고 이제 그 이후에 크레딧 시장 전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어, 간략하게는 이 페이지의 이제 summary 부분에 간략하게 저희 하반기 시장에 좀 중요한 요소들을 작성을 해놓았습니다. 여기서 사실 달라진 부분은 국채금리의 경로가 되겠습니다. 사실 당초에는 국채금리가 이제 연내 기준금리 인하를 바라보면서 하반기에 이제 지속적으로 좀 하락하는 경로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만, 이제 유월 에프오엠씨 이후로 연준의 추가 긴축 우려들이 재부상하면서 거기에 더욱이 한국이 좀 서비스 물가 하락 속도가 생각보다 더디다는 점들, 그리고 가계부채가 좀 증가하는 모습들이 이제, 어, 사 분기로 잡았었던 기준금리 인하 타이밍을 좀 더 늦춰서 이십사 년 일 분기로 좀 더 이제 늦은 시기로 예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것 같고요.
음, 음. 네, 네. 네. 음.
최소 구월까지는 연준의 좀 통화정책 불확실성이 잔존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국채금리의 이제 경로도 이제 상-, 하락보다는 상승하는 좀 흐름을 그려보고 있고요.
네.
국채금리의 상단을 한 삼 퍼센트, 삼 점 칠 퍼센트까지 높여서 예상하고 있는 환경입니다. 어, 이러한 이제 환경에서 이제 연초와 같은 국채금리의 역캐리를 통한 크레딧의 강세까지는 힘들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베이스가 되는 국채금리 자체가 좀 높은 수준을 형성하다 보니까 크레딧에 대한 절대금리 매력도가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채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크레딧 채권으로 좀 시선이 이동할 수 있다, 그런 환경을 그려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국채 쪽은 지금 축소 여력이 많이 제한되어 있는 환경입니다. 더욱이 불확실성도 높다 보니까, 어, 이런 방향성에 베팅하기가 어려운 반면에 이제 크레딧 스프레드는 계속해서 좀 칠십구에서 팔십일 피대에서 좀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국채금리가 상승하면서 회사채 금리가 한 사 점 삼 퍼센트대까지 올라와 있는 환경에서 어, 요 절대금리를 이제 바탕으로 크레딧 투자자들이 들어올 만한 환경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뭐 이제 더욱 잘 이제 더 기쁜 소식이시겠지만 <laughs> 신평사들 정기평가가 거의 마무리되어 있는 환경에서 이제 등급 조정의 이런 격동적인 시기도 많이 지나 있고요.
네.
어, 엠비에스나 은행채 발행 이슈들도 많이 제한된 환경이다 보니까, 어, 크레딧 좀 투자하기에 괜찮은 환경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 하반기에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더욱이 좀 중장기적 관점에서 좀 시계를 넓혀보자면 이십사 년에는 어찌됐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보기 힘든 금리 수준이라는 인식들이 그리고 자본 차익에 대한 이제 기대감들이 크레딧 매수로 좀 방향성을 잡게 하는 요인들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물론 이제 여전히 금리 인상에 대한 부작용들이 시장에 좀 약한 고리들을 자극할 만한 이슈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우려들은 이제 크레딧 수요들을 상위 등급으로, 그러니까 양극화를 만드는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 첫 번째는 모두가 이제 우려하고 있는 부동산 피에프에 대한 걱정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페이지를 한 두 페이지를 넘겨서 사 페이지를 봐주시면 국내는 레고랜드 사태 이후로 여전히 피에프에 대한 신용 경계감을 갖고 있습니다. 중소형 증권사들의 피에프 유동화 증권이 이제 증권에 대한 기피 기조가 이어지면서 증권사들 디씨엠 시장에서 자금 조달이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음,
건설사들이나 뭐 저축은행들의 이제 우려되는 그런 업종들에서 신용등급의 하향 조정도 분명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물론 정부나 금융권들의 발빠른 뭐 지원책이나 자구책들이 이어지면서 당장의 피에프 관련 이슈들이, 이벤트들이 발생할 가능성들은 좀 제한적으로 바라보고는 있긴 합니다. 더욱이 지금 최근에 부동산 거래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주택가격의 반등도 분명히 나타나면서 부동산 경기의 바닥을 잡은 거 아니냐라는 인식들도 분명히 힘을 얻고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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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크레딧 쪽에서 좀 유의 깊게 봐줘야 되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피에프 대출의 기초자산이 되는 좀 분양 경기가 되는 분양 경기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워낙에 지난 피에프 붐 동안 이제 무분별하게 유동성들이 유입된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방을 중심으로 일부 사업장의 정리들은 불가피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 페이지의 오른쪽 차트 봐주시면은 분명히 매매가는 빠르게 하락하는 추세인에 반해서 분양가가 여전히 높은 금-, 수준을 형성하면서 지방을 중심으로는 이제 분양가와 매매가의 갭이 좀 역전된 이제 지역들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이런 현상이 장기화될 경우 이제 미분양 재고의 증가 압력을 작용, 이제 준다는 점에서 분양 경기가 과연 정말 본격적으로 이렇게 반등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서는 좀 퀘스천 마크가 있고요.
더욱이 지금 뭐 시멘트 업종들, 여기서 시멘트 가격 올린다 이런 이제 말들도 있고, 이렇다 보면은 건설업계 입장에서는 공사원가가 늘어나는 좀 압력을 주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건설사나 뭐 이런 피에프 사업장들의 수익성의 저하는 불가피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어, 유명한 기업들은 사-, 확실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관심 주는 기업들은 뭐 크게 이슈가 되고 있진 않습니다만 상반기 전국 전체로 봤을 때 건설업계들 팔천여 개가 폐업을 했습니다. 부동산 관련 뉴스들은 확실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어, 사실 이제 가장 걱정되는 부분들이 저도 이제 저희 증권사들을 포함해서 피에프 exposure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규모를 파악하기 어렵다 보니까 업체별로 구체적인 현황을 파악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런 업종 전반에 대한 우려들이 개개인 이제 개별 업체들은 뭐 잘 버티고 있다 할지라도 이제 본격적인 매수로 이제 접근하기에는 좀 경계감을 계속적으로 만드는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어, 사실 꼭 피에프 쪽뿐만 아니라 일반 기업들의 좀 펀더멘탈 우려들도 이십삼 년에 좀 우려해야 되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페이지를 더 넘겨주시면은 일반 기업들의 이제 펀더멘탈에 대해서 좀 다뤄보았습니다.
네.
어, 첫 번째로 상장사들 당기순이익을 보면 뭐 꼭 당기순이익이 아니더라도 전반적으로 매출이나 수익 그리고 수익성 전반에 부진이 예상되고 있는 환경입니다. 뭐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보자면 작년 코스피, 코스닥 뭐 상장사들 기준으로 백육십육조 원 정도 순이익이 나왔었는데 올해 기준으로는 이제 백이십칠조 원에서 소폭 상향 조정해서 한 백삼십조 원까지 이제 전반적으로는 감익이 예상되고 있는 환경입니다. 즉 기업들이 작년보다 돈을 잘 못 벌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라는 게 이제 좀 첫 번째로 걱정스러운 요인들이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한 페이지를 더 넘겨주시면 기업들의 이자 비용의 증가가 본격적으로 가시화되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두 가운데 차트를 봐주시면 이십일 년부터 시장금리가 빠른 속도로 상승을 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도에는 뭐 기업들이 일 퍼센트대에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었던 것에 반해 어, 이제 이십삼 년에는 사 퍼센트대로 자금을 조달해야 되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라는 건데요.
이런 시장금리 상승보다 기업들의 이제 이자 비용의 증가가 보다 더 좀 후행적으로 나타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일반적으로 뭐 저금리 상황에서 좀 낮은 금리로 조달했던 채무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요 채무들 상환하기 전까지는 이자 비용의 평균들을 낮춰주는 효과들도 있고요. 기업들마다 발행에 나서는 시기나 테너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이제 재무제표상으로 찍히는 이자 비용의 증가는 좀 늦게 나타나게 됩니다. 세 번째 차트를 봐주시면, 어, 이십이 년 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발행사들의 이자 비용의 증가가 가시화되는 흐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올해 일 분기 개연, 어, 이월까지 어, 회사채 시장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기업들이 발행에 많이 나서면서, 어, 높은 금리로 추가적으로 이제 발행을 이제 이런 채무를 늘리게 된 것인데요. 이러한 이제 이자 비용의 증가가 본격적으로 이십삼 년에 재무제표에 나타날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종합적으로는 이제 수익성의 저하, 그리고 반면 이자와 비용의 부담들이 가시화되면서 기업들의 재무 안정성을 좀 저하시키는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제 실제로 상장사들 기준으로 했을 때, 어, 한 개, 이제 이자 배상, 이자 보상 배율이 일 미만인 기업들이 거의 삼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네.
요 수치가 거의 금융위기 수준을 상회하는 정도로 이제 기업들의 체력들이 전반적으로 약화되어 있는 환경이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네, 네,
어, 특히나 이런 이제 재무 안전성의 저하, 그리고 이게 등급 하락으로 이어질 우려들은 아무래도 기본적인 체력이 좋은 상위 등급보다는 하위 등급에서 보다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칠 페이지를 봐주시면, 어, 이제 코멘트 쪽에서 많이 좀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만 이제 중요한 거는 오른쪽 차트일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한국기업평가가 이번 정기평가 결과를 내주신 것들을 열심히 취합을 해보았습니다. <laughs> 결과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시차가 있겠습니다만, 어, 오월 이제 유월 말 기준으로 해서 이제 등급이나 아웃룩이 정평 때 변경된 수가 이제 삼십오 개 정도 되었습니다.
네,
이 중에 상향이 열 개, 하향이 스물다섯 개로 전반적으로 하향 조정에 좀 무게를 준 부분들을 확인하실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문제는 이제 이러한 흐름들이 신평사 정평에서도 분명히 하위 등급들을 중심으로 많이 하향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등급 자체도 열위에 있는 데다가 이제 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전망의 조정이 이루어진 부분들이 분명히 하위 등급 쪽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에서 좀 많이 이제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환경입니다. 어, 사실 투자자들의 시각도 어느 정도 일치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하위 등급보다는 상위 등급들로 투자 수요를 좀 집중되는 환경이 좀 있고요.
네, 네.
결국 이제 크레딧 스프레드도 개별 채권 스프레드의 가중평균이라는 점에서 어, 특히나 건설이나 비은행 금융 계열의 증권사들이 밀집되어 있는 A급들의 스프레드가 이제 추세적으로 하락하기는 좀 어려운 환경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하반기에 높은 금리 레벨은 앞서 이제 결론이 되는 부분들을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네, 페이지로는 팔 페이지 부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어, 높은 금리 레벨은 분명히 투자자들의 이제 시선을 끌만한 요인이겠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건설 쪽에 대한 분명한 우려들, 그리고 건설뿐만 아니라 일반 기업들의 전반적인 체력 저하가 상-, 하위 등급보다는 상위 등급들로 기업, 어, 투자자들의 수요를 집중시킬 만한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어, 회사채 더블 에이 마이너스 기준으로는 이제 평균적으로 육십오에서 칠십 비피 정도의 평균적인 스프레드 레벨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한 페이지를 더 넘겨주시면 지금 싱글 A에 대한 크레딧 가격적인 측면의 매력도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스프레드 갭이 육십사 비피까지 벌어져 있는 상황인데요. 어, 분명히 이런, 이게 거의 레-, 과거의 금융위기 수준까지 수준에 달하는 스프레드 갭인 만큼 다소 스프레드의 뭐 조정은 가능하겠지만 육십오, 뭐 한 오십오에서 육십 비피 이상의 스프레드 갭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잠재 요인들이 충분히 남아있고 시장에 이제 우려를 자극하고 있는 만큼 이제 하위 등급에 대해서는 좀 선별적으로 이제 접근하시는 것이 이제 하반기에 좀 유효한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국내 크레딧 오늘 준비한 하반기 전망 자료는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연구원님 말씀 잘 들었고요.
<laughs>
그 숨을 좀 호흡, 호흡을 좀, 예, 운기조식을 좀 하시고, 저희가 사실은 늘상 하는 일이 이제 등급 의사결정을 위해서 뭐 기업, 그 위에 산업, 뭐 그 위에 매크로 정도가 이제 저희가 보는 영역인데, 오늘 연구원님 말씀을 들으니까 그거 외에 여러 가지 부분들 이렇게 복합적으로 다뤄주셔서 아마 뭐 저도 그렇고 저희 시청자분들도 전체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오늘이 유월 삼십일 상반기 마지막 날이어서 저희 이제 시평사의 정기평가가 오늘로 좀 일단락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저희가 늦어도 다음 주 초에는 상반기에 뭐 등급 변동 내지는 어, 주요 업종별 정평 결과에 대한 코멘트 이미 공시가 된 건도 있고요. 이 부분들을 이제 그 제공을 할 터이니 그 부분을 참조를 좀 해주시면 되고, 제가 사실 이렇게 쭉 말씀을 듣고 전반적인 흐름에서 이제 한 가지만 좀 여쭙고 싶은 건 뭐냐면, 그 이렇게 전망해서 어떤 결론을 내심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변수들을 고려를 하시잖아요. 근데 연구원님의 결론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주요 변수가 어떤 것인지를 이제 말씀을 주시면 저희 이제 시청자분들도 어, 설령 연구원님과 결론은 조금 다르게 본다 하실지라도 그 가장 중요한 변수에 대한 공유를 통해서 뭐 본인의 의사결정에 또 도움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전체적인 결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변수는 어떤 부분인지 좀 말씀을 좀 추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첫 번째로는 크레딧 이벤트가 어느 범위로 어느 시점에 발생할 거냐라는 점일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사실 이런 전망의 기본 이제 베이스가 되는 시나리오는 부동산 경기가 뭐 완만하게 하강을 그리는 경로를 이제 예상도 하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워낙에 금리 인상에 취약한 부문인 만큼 이러한 크레딧 이벤트가 발생 가능하다는 것을 이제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역시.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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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정말로 그런 이벤트들이 발생을 하고 특히나 좀 우리가 시장에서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좀 건설사라던가 캐피탈들의 정말 펀더멘탈을 자극할 만한 수준까지 이제 발생을 한다면, 네, 이런 전망의 이제 근간을 다 흔들 만한 이슈이기 때문에 네, 완만한 뭐 크레딧의 강세를 말하기에는 그렇게 어려울 환경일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아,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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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로는 좀 초우량물들의 수급 이슈일 것 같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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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래도 당초에는 좀 한전이나 엠비에스 은행채들의 발행에 대해서 시장에서 많이 걱정을 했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한전이나 엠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다들 많이 시장, 뭐 시장에서 걱정을 내려놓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은행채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다시 발행이 늘어나는 거 아니냐, 요 가능성들이 이제 시장에서 많이 걱정하는 부분들의 하나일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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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저희 하우스로, 하우스뷰로는 일단 이제 가계부채에 대한 부담들 고려했을 때 전반적으로 가계부채가 크게 늘어나지 않을 거다. 그런 환경에서 은행채 발행이 그렇게 시장에 뭐 부담을 자극할 정도로 발행되지 않을 거다라는 예상을 갖고 있습니다만, 어, 생각보다 뭐 부동산 경기가 뭐 하강하지 않아서 가계대출은 또 늘고 <laughs> 은행들이 발행을 계속해서 찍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 지속된다면은 네, 회사채까지는 이런 수급이 이어지지 좀 투자자들의 이제 수요가 이어지지 않을 가능성들이 충분히 존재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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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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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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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사실 연구원님 말씀을 쭉 듣다 보면, 어, 그 부동산의 금융화? 뭐 이게 뭐 적절한 표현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과거보다 하여튼 부동산 시장하고 금융시장이 서로 맞물려서 뭐 좋을 땐 서로 이제 많은 수익도 내고 했었는데, 이게 부동산에 대한 채권 시장의 뭐 의존도, 부동산의 채권 시장에 대한 영향력 이런 게 참 많이 커져서 결국 지금 주신 말씀들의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가장 그 크게 흔들릴 수 있는 변수는 부동산 경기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신 걸 듣고 나니 더더욱 이제 그 부분이 좀 실감이 나고요. 이렇게 이제 그 저희 정혜진 연구원님께서 하반기 전망에 대한 말씀을 주셨고, 그 이제 이 부분들 이제 말씀 들으시고 뭐 추가적으로 이제 궁금하신 부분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 부분 이제 저희한테 문의 주셔도 되고, 저희 정혜진 연구원님 여기 연락처가 있기 때문에 늘 바쁘시고 찾는 분들이 참 많은 분이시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연락을 또 주시면 이제 그 뭐 대응을 해 드릴 겁니다. 요렇게 저희 이제 그 하반기 크레딧 시장 전망에 대한 말씀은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아마 이제 저희 어쨌든 이제 정평이 끝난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그 이어서 어 상반기 정평에 대한 부분들 중심으로 저희 이제 그 내부에, 뭐 내부라고 해봐야 저 혼자 이제 그, 예, 직진하고 있는데 진행하는 부분들 또 이어서 바로 좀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 외에도 뭐 계속 좀 새로운 부분들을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서 준비되고 완성되는 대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구원님, 이런 자리 많이 있으시죠?
방송은 처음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처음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훌륭히 잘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믿고요. 네. 그럼 오늘은 정혜진 연구원님 모시고 좋은 말씀 잘 들었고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인사를 드리실까요?
<laughs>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